재미없는 오형식, 지루한 영작 연습. 우리 오늘도 재미없고 지루하지만 오형식을 가지고 영작 연습해 볼게. 영작을 할 때 오형식이라는 도구는 꼭 필요하지. 왜? 형식은 우리한테 순서를 알려줘. 문장을 구성하는 순서를 알려주고 또 영어는 순서가 굉장히 중요한 언어잖아. 그치? 오늘 우리가 만들 문장은 나는 내 동생이 집에 올 때 피자를 시킬 것이다 라는 문장인데 여기 문장에는 지금 두 가지 상황이 보여. 첫 번째는 음, 피자를 시킬 것이다 라는 상황과, 그치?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내 남동생이 집에 올 거라는 거야. 그치? 동생이 집에 온대. 이 두 가지 상황이 있으니까 문장도 두 개가 필요하거든? 근데 이 두 개의 문장을 그냥 이어줄 수가 없어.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의 문장을 이어줄 때는 어, 두 개를 붙여주는 접착제 역할을 하는 접속사가 필요하지. 이 접속사는 제일 앞에 써도 되고 가운데 써도 되고. 그런데 어떤 접속사를 쓸 거냐면 오늘은 때, 시간을 나타내주는 어, 시간의 접속사 when을 쓸 거야. 그리고 이제 문장을 만들어 볼 건데 음, 혹시 단어 혹시 모르는 게 있는지 한번 보자. Order, order는 주문하다 이런 뜻이고 피자를 주문할 거라고 했으니까. 그리고 집에 오는 건 come home이고 뭐뭐 할 때 when, 그렇게 어려운 단어가 없지? 그래서 이제 문장을 만들어 볼 거야. 그러면 아까 두 가지 상황이 있다고 했잖아. 어떤 상황이 있는지 다시 한번 얘기해 볼게. 나는 피자를 시킬 것이다 라는 상황이 있고 그리고 또 한 가지 상황은 내 남동생은 집에 올 거야 라는 상황이 있잖아. 그치? 우리말은 이렇게 여러 가지 상황이 지금 막 섞여 있어. 하지만 영어에서는 정확하게 내가 피자를 시키는 상황과 그 다음에 남동생이 오는 상황을 이렇게 정확하게 나눠서 써줘야겠지? 우리말은 그렇게 순서가 중요하지 않아. 왜냐면은 사실은 이런 조사가 있기 때문에 순서 없이 말해도 이해가 되거든. 하지만 영어에서는 순서를 막 섞어서 이렇게 우리말처럼 다 섞어서 쓰면 도대체 무슨 소리인지 알 수 없을 거야. 왜냐면 이런 조사가 없기 때문이야. 어쨌든 그럼 첫 번째 문장 음, 삼형식, 삼형식이니까 주어, 동사, 목적어지. 나는, 그 다음 동사는 다로 끝나는 동사 시킬 것이다. 시킬 것이다니까 아까 order 주문하다에다가 것이니까 아직 시킨 게 아니어서 미래 will 쓰면 되겠네. will order. 그리고 목적어 피자를. 나는 일 번, 그 다음에 시킬 것이다가 이 번 피자를. 그런데 언제 시킬 거냐면 언제? When When my brother, 내 동생이 comes home, 집에 올 때. 그치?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다. 어, 앞에는 삼형식, 뒤에는 일형식이니까 내 동생이 집에 올 때, 내 동생이 집에 온다. 주어 동사의 일형식이지? 그래서 이 문장 다시 한번 보면 I will order pizza. 나는 주어 주문할 거야 동사 피자를. 그런데 언제 주문할 거냐면 when my brother comes home. 내 동생이 주어 올 때 동사 어디에? 집에. 집에는 수식어. 그래서 내 동생이 집에 올 때 나는 피자를 주문할 거야 했는데 음, 내 동생은 지금 집에 온 거야 안 온 거야? 그치, 아직 안 온 거지. 그러면 어, 뒤에도 미래를 써야 되지 않을까? 왜 앞에만 미래를 썼을까? 궁금하지, 그치? 그런데 시간의 부사절에서는 미래를 쓰지 않고 현재를 쓴대. 시간의 부사절이라는 건 앞부분이 아니라 뒷부분이지, 그치? 이렇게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절에서는, 왜냐면 얘가 왜 부사절이냐면 어, 주문할 거야 라는 말을 꾸며주는 역할을 하고 있거든. 사실은 언제 주문할 거야? 이럴 때 주문할 거야. 그래서 이 뒤에 있는 문장을 사실 꾸며주는 부사의 역할을 하고 있지. 그래서 우리가 부사절이라고 하고, 이렇게 시간을 나타내는 이 부사절, 절이라는 건 문장이잖아. 이런 문장에서는 미래를 쓰지 않아. 미래를 쓰고 싶어도 미래 대신에 뭘 써야 되냐면 현재. 그래서 my brother가 삼 인칭 단수니까 동사에 이렇게 s를 붙였어. 다시 한번 I will order pizza when my brother comes home. 그래서 두 개의 문장을 연결해주는 접속사 when. 문장 한 개만 더 해볼게. 벌은 당신이 움직이지 않는다면 당신을 공격하지 않을 것이다 했거든. 이 문장에도 상황은 두 가지가 있지. 벌은 당신을 공격하지 않을 거야 라는 상황. 그리고 또 하나는 당신이 움직이지 않는다면 이라는 상황. 그치? 그런데 우리말은 이렇게 섞여 있지만 영어에서는 정확하게 나눠서 얘기해야겠지. 그래서 앞에 문장과 뒤에 문장 두 개가 있고 이 두 개의 문장을 연결하려면 음, 접속사가 필요해. 접착제 역할을 하는 접속사. 그치? 그런데 여기에 있는 문장의 접속사는 뭐뭐 한다면 이라는, 그치, 조건을 나타내는 접속사가 필요하거든.
만약에 뭐뭐라면 이라는 접속사 생각나지? 그치? If지. 그래서 이번에는 if라는 접속사를 사용해서 얘기해 볼게. 음, 첫 번째 문장은 앞에는 삼형식, 삼형식이어서 음, 주어, 동사, 목적어가 필요하고 어, 주어는 벌은, 그 다음에 동사는 공격하다, 공격하다, attack 이잖아. 그럼 공격하지 않을 것이다까지 동사가 이렇게 길거든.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 음, 뭐뭐 할 것이다니까 will인데 공격하지 않을 것이다니까 will not, 그리고 공격하다라는 동사 원형까지 써서 will not attack, 아니면 줄여서 won't로 바꿀 수 있지. Won't attack. 주어 동사, 근데 누구를? 너를. 너를이 목적어, 당신을. 그래서 첫 번째 문장은 벌이 일 번, 그 다음 공격하지 않을 것이다가 이 번, 그리고 당신을이 삼 번, 일 번, 이 번, 삼 번. 삼형식, 주어, 동사, 목적어의 삼형식이지? 그 다음에 음, 당신이 움직이지 않는다면 이란 조건이 있지. 조건이니까 if로 시작하고, 그래서 if, 그 다음에 어, 그 뒤에 문장은 일형식이야. 주어, 동사. 당신이 움직이지 않는다면, 그치? 당신이 움직이지 않는다면. 그래서 어, 삼형식과 일형식을 더해서 우리 문장을 연결할 수 있어. 왜냐면 접속사 if를 쓸 거니까, 그치? Bees won't attack you. 벌은 주어, 공격하지 않을 거야가 동사, 너를 목적어, 주어, 동사, 목적어, 삼형식. 만약에 너가 주어, 움직이지 않는다면 동사, 주어 동사가 있는 일형식. 그래서 이 문장은 삼형식하고 일형식이 어, if라는 접속사를 만나서 이어졌어. 그치? Bees won't attack you if you don't move. 만약에 너가 움직이지 않는다면 벌은 너를 공격하지 않을 거야 했는데, 잠깐, 공격하지 않을 거야 하니까 이거 미래잖아. 그치? 그러면은 너가 움직이지 않는다면 이것도 아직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은 거니까 미래로 써야 되는 거 아닌가? 그치? 그런데 여기 봐봐. 조건의 부사절에서는 미래 대신에 현재, 어, 미래를 쓰지 않고 현재. 언제 그런다고? 조건일 때. 만약이라고 시작되는 그런 조건의 문장에서는 미래를 쓰지 않고 현재를 쓴다는 거야. 아까는 언제 그랬지? 그치?
시간의 부사절에서는 미래 대신 현재, 시간을 나타내는 문장 속에서는 미래를 쓰지 않고 미래를 쓰고 싶어도 현재로 다시 현재로 이렇게 대신 쓸 거거든. 그래서 시간과 조건을 나타내는 부사절에서는 미래를 쓰지 않는다는 거 우리 꼭 기억하자. 오늘 여기까지 할게.